자, 안녕하세요. 패키지의 효율을 알려드리는 에, 나이트크로우 에, 정보 전달꾼 바니오입니다. 자, 오늘은 아까 전에 영상 올려드린 거에서 보면은 추석 한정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요번 구월 이십팔일에 나온 요 여섯 가지의 패키지들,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첫 번째로 무자비한 정복자의 전리품 패키지, 총 십일만 원짜리 네 번에서 사십사만 원짜리 패키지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총 만 육천 다이아를 가져갈 수 있고, 조화의 원소 추출 십일 회를 팔십 개, 어, 뭐 그 다음엔 나머지는 자질구레한 건데, 요걸 이제 다이아 값어치로 환산을 하면 팔만 이천팔십 다이아가 나옵니다. 팔만 이천팔십 다이아이기 때문에 어, 패키지의 총 값어치를 현금으로 계산하면 백십이만 팔천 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만원당 이득점이 만 오천육백오십 원밖에 안 됩니다. 생각보다 낮아요. 네, 값어치가 매우 낮습니다. 매우 낮으니까 요거는 뭐 원소 추출을 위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살짝 비추합니다. 비추. 자, 다음으로는 요 그 밑에 있는 응축된 마력의 유물 패키지 있죠? 요건데, 요거 이제 오만 오천 원짜리 네 번이니까 이십이만 원짜리 패키지입니다. 이십이만 원. 다이아를 팔천 개를 가져갈 수 있고, 탄생의 근원 백이십 개, 혼돈의 파편 백 개입니다. 어, 요거는 오히려 좀 지금 현재로선 값어치가 있습니다. 가격이 총 다이아의 값어치가 육만 육백육십 다이아의 값어치가 있는데 이십이만 원 치고 육만 다이아가 넘기 때문에 만원당 이득점이 이만 칠천구백 원대가 나와요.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탄생의 근원과 혼돈의 파편을 지금 구매를 해서 요 연금술을 계속해서 일단 맞춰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응축된 마력의 유물 패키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소과금이어도 좀 추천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격전지의 영웅 패키지입니다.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것도 네 번 살 수 있고 총 이십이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십이만 원짜리 패키지인데 총 전부 다 사시면 다이아 팔천 개, 그리고 탈것 무기외형 십일 회권 이십 개, 그리고 찬란한 탈것 무기외형 십일 회권 여덟 개를 얻을 수, 얻을 수 있어요. 총 다이아 값어치는 구만 삼천이백 다이아가 나오는데 이건 그냥 뽑기권의 가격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느낌이고요. 어, 찬란한 같은 경우는 어, 일반만 안 나왔지 거의 뭐 기존의 뽑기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한, 한 장당 이천사백 다이아로 값어치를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만 삼천 다이아로 오히려 만원당 이득점은 굉장히 엄청 높습니다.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으로 제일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뽑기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사시는 걸 추천하고, 뽑기 같은 경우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러면은 어, 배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얼음, 뭐 얼동 충전석 사십 개 때문에 이걸 사긴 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만원당 이득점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격전지 용사 패키지입니다. 격전지 용사 패키지인데 요거는 이건 함정 상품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탈것 무기외형 이십 개와 찬란한 탈것 무기외형 여덟 개를 주잖아요. 여긴 그냥 밤까마귀 장비 십일 회, 어, 열한 개 선택상자 이십 개만 줍니다. 찬란한 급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얼동 충전석이랑은 결국엔 똑같은 패키지인데 이 찬란한이 없기 때문에 다이아의 총 값어치가 팔만 오천육백 다이아밖에 안 나와요. 이십이만 원짜리인데 그래서 만원당 이득점이 사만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뭐 밤까마귀 장비를 계속해서 뭐 팔 강, 구 강 도전하실 분들은 사셔도 상관없는데 어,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연금술사의 화려한 괴짝 패키지입니다. 네, 삼만 삼천 원짜리 네 번 살 수 있고요. 그러면은 십삼만 이천 원인데 다이아는 사천팔백 개를 주고 조화의 원소 추출 십일 회권을 이십 개를 줍니다. 어, 천이백 다이아에 두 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 개면은 만 이천 다이아. 그리고 태초의 정수 이십 개가 들어있습니다. 태초의 정수가 지금 저희 섭 거래가가 한 오백오십 다이아, 뭐 이십 개면 만 천 다이아. 그 다음에는 뭐 밤까마귀 성장비약, 파수의 영약 넘치고 넘치죠. 그래서 총 다이아의 값어치는 삼만 이천이백 원. 그래서 십삼만 이천 원을 구매하시면 만원당 이득점이 이만 삼천오백사십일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 또한 태초의 정수가 필요하신 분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가, 다이아가 필요하면 그냥 주간 월간 패키지에서 구매를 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정예 밤까마귀 지원 패키지입니다. 예, 제일 쓰잘데기 없는 이제 공원주화죠. 요즘 이제 공원주화가 급하시진 않을 거예요. 웬만큼 다들 구하셔서. 그래도 공원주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셔야겠죠. 강제적으로. 자, 삼만 삼천 원짜리고 두 번밖에 구매가 안 되기 때문에 육만 육천 원에 값어치고, 다이아는 총 이천사백 개, 공원주화 꾸러미 사십 개, 어, 이렇게에다가 파수의 영약, 음식 바구니밖에 없습니다. 공원주화 꾸러미 사십 개 까봤자 어, 잘 나오면 사, 오천 나올 것 같은데, 어, 사천 다이로 제가 값을 매겼고, 값어치가 총 칠천이백 다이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총 패키지의 값어치는 구만 구천 원이고, 예, 만원당 이득점이 오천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공원주화가 필요하신 분 아닌 이상은 구매하시는 거를 비추합니다. 어, 그래서 요번에 이제 구월 이십팔일에 패키지에서 나온 거에서는 저는 이제 좀 신경 쓰이는 게 이제 조화의 원소 추출, 예, 탄생의 근원, 혼돈의 파편, 얼동충전석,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자비한 정복자의 패키지, 응축된 마력의 유물 패키지, 격전지의 영웅 패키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금술사의 화려한 괴짝 패키지, 요 네 가지만 좀 추천을 합니다. 네 가지. 물론 이 네 가지 중에서도 본인이 필요한 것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까지 구월 이십팔일 패키지 완벽 파악 영상이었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드 후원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바니바니 바이.